조용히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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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하자, 하자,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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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아, 힘들어 힘들어. 아, 힘들어. 한번 한번 더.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라 안녕하세요,
부석순! 부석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석순의 푸 승관입니다.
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석순 리더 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석순의 순입니다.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라 순!
부석순.
자, 오늘도 이렇게 어, 파이팅 해야지.
오늘도가 아니라 처음이죠.
처음이죠.
네.
자, 저희 비에스에스 짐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짐 컨셉으로 지금 카운트다운 라이브를 이렇게 딱 시작을 했는데 상황극인데 지금 회원이 이렇게밖에 없나요?
예. 네. 아, 네, 저희는 여기 다니는 사람이 이 세 명밖에 없는 거 같은데, 네.
그런가요? 왜지?
그렇죠, 그렇죠.
아, 지금 아니네요. 지금 여기 와 계신 분들이 꽤 많아요.
아, 회원들이 많이 오셨는데요?
음.
지금 거의 한 삼만 사천 분 정도의 회원분이.
오, 대박 나겠는데?
오, 그런가? 자, 저희가 또 이천이십삼 년도 새해인데 다들 어떻게 지내셨나요?
잘 지내셨나요?
저희는 작년도 바쁘게 보내고 올해 초도 굉장히 바쁘게 보냈잖아요.
네. 그럼요, 그렇죠.
부석순 컴백을 위해서.
뿐만 아니라 멤버들 모두 정말 열심히 했고 심혈을 기울이면서 준비한 앨범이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부석순 파이팅 해야지 세컨 윈드 일곱 시에 들어줘 런치까지 여러분들 모두 함께 들으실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모두 모두 파이팅 해야지 파이팅!
아, 그리고 부석순의 아, 역사적인 첫 번째 컴백이 이제 한 시간도 안 남아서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을 어, 이 자리에 모셔봤습니다.
아, 그럼요. 아, 순이 모이라고 한 거군요.
네. 제가 모여라 했죠.
저희가 <laughs> 여기 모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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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컴백이 오십칠 분 한 삼십 초 남았습니다.
완전 대박이다.
네, 저도 스토리에 인스타 스토리에 이제 굉장히 그쵸.
스토리 속에
어, 잠깐만요. 그...
어, 이 부분은 이따가 들으실 수 있습니다.
아, 네, 저희가 거침없이만 오 년 동안 들었잖아요.
야, 그렇죠.
네.
부석순만 치면 거침없이밖에 없었잖아요.
도대체 왜 컴백을 안 하냐.
하,
저희가 오늘 기자간담회를 따로 하지 않았잖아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제가 승관 스포츠 대표로 해서 권순영 씨께 질문을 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부석순이 오 년 동안 컴백을 하지 않은 이유가 있나요?
일단 아무래도 이제 팀 활동이 너무 바빴고,
그렇죠.
아.
네, 뭐 그 뭐
네, 기자간담회는 안 하길 잘했는데 <laughs> 딱 시작할 때 쿵쾅 쿵쿵 이렇게 딱 깨잖아요.
네.
이거 알람 소리로 해도
거의 알람이죠. 네.
깨우는 거지, 나를.
그냥 팡 깨질 수도 있고.
네.
그 두 번째 노래가 점심 런치.
네.
런치.
점심 런치.
아, 런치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네.
네. 아, 그래요? 네.
녹음을 너무 재밌게 해가지고.
네.
저는 그 저녁 일곱 시
네.
일곱 시.
일곱 시에 만나죠? 들어줘?
일곱 시에 들어주죠. 호시 씨.
아, 좋아하시는 거 맞죠?
아, 그러니까 저는 이게 그 가이드 제목이 세븐 피엠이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제목 정해주면 좀 헷갈려요.
아, 저도, 저도 헷갈리긴 했어요.
계속 여러 개로
사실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일곱 시에 들어줘가 가사에는 들어가 있지는 않아, 않아가지고
맞아, 맞아.
음, 만나가
난 일곱 시에 만난 줄 알았어.
네,
만나줘. 네, 첫 번째 타이틀곡이죠.
네.
파이팅 해야지.
파이팅 해야지!
이 노래는 뭐 별 뜻이 없습니다. 그냥 파이팅 해야지.
그냥 힘내야지 뭐.
아, 이게 진짜 아침에 듣기 참 좋은 노래가 첫 가사가 그거예요. 아뿔싸 일어나야지 아침인데.
아침인데
이제 딱 일어났을 때 막 늦었으면은 아, 아뿔싸 아, 어떻게 하면서 이제 일어나잖아요.
어떻게 해? 막 이러면. 아, 근데 늦었을 때 아뿔싸를 쓰시나요?
네. 근데 사실 원래 가사가 아뿔싸 일어나지 이게 아니라
네.
조용하세요.
원래는 이제 원래는 이제 사실 우리 다들 다들 여러분 직원분들 다 그렇잖아요. 우리 늦으면은 우리 늦으면 원래 가사 이랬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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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으땠다 일어 이거였어요. 원래는 가사가. 근데 으땠다 이건 할 수가 없으니까 아 우리 뭐 그래서 사실 이건 비속어니까 쓸 수 없어서 이거를 <laughs>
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너, 너, 너 이렇게
이걸 이걸 말하라 말하, 말하나 싶었는데 이거를 또 이렇게 말을 하네요. 우리 준께서.
알겠지?
네.
그래서 이제 아뿔싸로 돼서 아뿔싸 일어나야지 이렇게 가사라 가사가 이제 그래서 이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참 듣기 좋은 노래인 것 같아요.
굉장히 땀이 납니다 지금. 그런
<laughs> 둥탁 둥탁 들으면서 어어어 어, 일어나야지 아뿔싸 일어나. <laughs>
캐럿들이 그것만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아유 아니요 아닙니다.
네, 아니에요. 댓글이 어떻습니까?
<laughs> 댓글 난리 났네.
아, 댓글이 지금 크크크 도배가 지금.
예.
아니 근데 저희도 쓰면서 그때 좀 웃었잖아요 솔직히. 아니 솔직히 너무 공감되잖아.
아니 근데 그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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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뭐 어떤 단어를 생각하고 계신지 몰라요.
그래 아 난 그냥 응 뗐다.
저희는 그러니까 뭐
응, 응 뗐다. <laughs> 응 떼, 응 뗄 수 있죠.
아,
아 그만하라고 좀 진짜.
그만.
우리
아 진짜 으땠네요.
오케이 오케이 그만 그만 그만.
네.
요거 여러분의 기억 속에서 카트.
카운트다운 라이브를 하면서 카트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뭐
와.
라이브에서 편집 원하는 아이돌.
네.
<laughs>
자, 자, 아무튼 아무튼 그만큼 어 이제 예, 예.
어쨌든 그 진짜 진솔한 가사.
진솔하, 아유 진솔하다뇨 이렇게 이야기하고.
아니 솔직히 아침에 늦었는데 아뿔싸 아뿔싸 하는 사람이
아, 그쵸, 네.
아니
어딨냐고.
아이 그.
아뿔싸라고 저희는 해요.
아뿔싸 일어나는 사람 어딨냐고.
아! 아, 이게 부석순 아닙니까?
다들 직원분들 다 공감하시잖아요. 네.
이게 부석순 아닙니까?
두 번째 곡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두 번째 곡.
자, 두 번째 곡은 바로 런치죠. 그러니까 저희가 곡 작업할 때 캐럿들한테 배달 가는 컨셉으로 가사를 썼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근데 이 곳이 그냥 지금 이곳이 아니라 평행세계, 이 유니버스, 멀티버스를 좀 연관해가지고 가사를 좀 써봤는데 어느 곳이든 너한테 배달을 가서 맛있는 점심을 주러 가겠다라는 곡을 의미를 담은 그런 곡 맞죠?
네. 예. 네. 네.
이 점심이, 이 노래가 여러분들에게 가는 점심인 거죠.
네.
이 노래가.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던, 우주 멀리에 있던, 다른 유니버스에 있던 저희는 이 노래로 여러분들 꼭 찾아가겠다.
네. 그래서 약간 이미지 상상을 어떻게 했냐면 멀티버스니까 막 공중에 떠다니면서 자전거를 타고 막 달에 있는 캐럿을 보러 가는 그런, 저는 그런 상상을 했거든요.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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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런 게 되죠.
그러니까 우주, 우주까지, 우주 끝까지 우리
네.
다른 세계.
맞아요.
세븐틴이, 아 이거 부석순이구나. 부석순이 <laughs>
굉장히 귀엽고 좀 재미난 그런 곡입니다. 런치.
네.
It's lunch time. 아, 런치 많이 드세요.
드세요? 아, 드세요. 맞네, 드세요.
런치하니까 크런치 먹고 싶네.
아, 크런치 맛있죠?
네. 아까 펀치 잘하시던데.
아, 펀치 잘하죠. 예.
네, 요즘 복싱 하신다고.
아, 복싱 오늘도 하고 왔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랬어요? 오늘 뭐 배웠어요?
위빙 배웠어요. 아까 한 거.
아, 위깅?
예. 위빙이라 하죠.
네, 위빙?
이제 이렇게 밸런스를 맞추면서 피해주는 그런.
아, 위빙. 아.
네.
아, 혹시 지금 막 직원분들이 심각한 표정을 짓고 계신데 그 아까 호시 씨 발언 때문에 지금 진상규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 혹시.
아까 우리 씨, 네. <laughs>
<laughs> 아니죠, 아니죠.
우리 다 똑같은 사람이잖아.
아니, 죄송합니다.
똑같은 사람이잖아.
아니, 그게, 그게 아니라.
아, 너무 웃기다. 우리 다 똑같은 사람이잖아. <laughs>
네, 자.
늦었는데 아프시다는 사람 없다고.
그럼요, 인간이잖아요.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트랙 어, 일곱 시에 들어줘.
<laughs> 쾌남이네, 쾌남이야.
<laughs>
쾌남이야.
네, 자.
아, 일곱 시에 들어줘.
곡도 정말 너무 좋아하는 곡이에요.
네, 세 번째로 일곱 시에 들어줘. 직장인분들은 퇴근 후에, 학생분들은 방과 후에, 그리고 어머님들은 이제 저녁 차린 후에, 그리고 아버지들은 퇴근하신 후에, 동생, 네, 죄송합니다.
그렇죠. 모두가 다 들으시면서 하루의 마지막에 이렇게 들으시면 너무 좋을 곡일 것 같아요.
저는 그 약간 유튜브에 그 퇴근할 때 듣는 음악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어,
검색하면
네, 그렇죠.
네.
딱 그런 거기에 딱 나오는
그렇죠.
그치.
그런 음악.
유튜브 플레이리스트에 뭐 한강에서 너랑 같이 듣고 싶다.
어, 맞아, 그런 거 있잖아.
지친 하루 나를 위로해줄 노래 플레이리스트.
그런 딱, 어, 막, 음, 아무도.
난 그런 게 참 힐링이 되는데 이게 참 그 노래 그런 노래인 거.
그리고 페더 엘리아스의 피처링으로 더 완성도가 높아지고 시너지가 높아진 곡이에요. 근데
페더가 저희보다 어리나요?
페더가 구십칠.
어, 나랑 친구네?
아, 와, 나라 너무.
야, 페더야!
저희가 이게 또 일곱 시에 들어줘는 저희가 이제 부석순도 이제 가사 참여를 했잖아요, 사실.
네.
그쵸.
근데 저희가 이제 사실 티엠아이 좀 말씀드리자면 이게 저희가 확인을 잘못해가지고 저희도 이제 아, 오케이 했는데 이제 그 크레딧에 저희가 안 들어간 거예요.
네. 저희도 저희 잘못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네네.
내가 오늘 라이브 할 때 이거 말하나 안 말하나 <laughs> 너무 궁금했는데 말하네.
오케이를 해버렸어가지고. 근데 사실 사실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또 직접 가사를 참여했잖아요. 이거 좀 에피소드 좀 말해볼까요?
그렇죠. 아니, 모든 곡 다 열심히 했죠.
그쵸, 그쵸. 약속 장소 한강. 또,
네, 약속 장소 한강이랑 또 뭐 여러 곡이 이제 저희의 잘못이었죠.
네. 그래서, 네네.
예, 저희가 확인을 잘못했어요, 저희가.
저희가, <laughs> 네, 그래서 막, 막, 우씨, 우리 애들 노래 왜 안 참여 안 시켰어?
네.
이렇게 하-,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다 이렇게 수정이 될 예정이니까.
맞아, 그렇게 하지 마세요. 저희의 실수도 있답니다.
아마 이번에 새로 찍히는 앨범들이 다 이제 다시 들어갈 거예요, 크레딧이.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도 네, 일곱 시에 들어줘를 다 참여를 해서 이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트랙 모두가 네.
그, 네, 혹시 이걸로 손을 때리려고 했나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네.
<laughs> 저는 왜 들고 계셨어요?
헛소리하면, 헛소리하면 바로 주둥이 바로 갈, 예, 주둥이 바로 갈 거라서 이제 <laughs> 네, 지금
네. 아, 그런, 그런 것 같아가지고. 네. <laughs> 주둥이를
파이팅 해야지도 사실 그, 그 예전에 저희가 세븐틴 앨범으로 이제 다 같이 작업을 했다가 어 이거 완전 부석순인데?
비하인드를 얘기해. 네, 맞아요.
하고 이제
디벨롭이
남겨놨던, 네.
남겨놨던 이제 곡이에요.
사 년 됐나요, 그게 한?
그 맞아요. 사 년 돼서.
이게 한 Left and Right 앨범?
맞아.
맞아요, 맞아요. 렘라 때였어요.
음,
그때 이제 작업을 해서 킵해두고 렘라로 나왔는데 그때 잘 킵해뒀던 것 같아요.
맞아요.
딱 부석순한테 어울렸던 주제였어요.
네.
확실히 그 곡에 맞는 사람과 운명이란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 곡이 저희한테 온 거고 여러분한테 이제 갈 겁니다.
어, 저희가 반응들 중에 플디 이제 디자인 팀 그리고 이 앨범 디자인한 새로운 디자이너 가더라? 아니 뭐 가바도라?
진짜 이쁘다.
이건
사실 저희가 예,
직원분들이 너무 고생하셨어요.
그러니까요.
직원분들이 뭐 새로운 디자이너 뭐, 뭐 칭찬해 뭐 이러면서 이러셨는데 저희 기존 디자이너 분들이셨고요.
항상 하시던, 네, 항상 열심히 해주시던 분들이었어요.
기존 직원분들이 다 하신 거라서 그래서 예, 기존 직원분들이 조금은 살짝 이제 어, 약간 이제서야 자기를 알아봐 주나 예, 너무 감사하기는 한데 그래서 새로운 분들이 아니라 기존에 계셨던 분들이라는 거 알아주시고 기존에 계신 분들 칭찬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 이제 네, <clears throat> 맞습니다. 네. 지금까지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많이 칭찬해 주세요.
세븐틴 앨범도 너무너무 이쁘지만 이번 부석순 앨범이 진짜 이뻐서 정한용도 어제 자기가 사고 싶다고.
오.
그래서
어제 라이브 할 때?
네, 어, 너무
아.
아 이거 근데 이거는 진짜 이제 사, 사고 싶어도 못 사니까
이쁘더라 이러면서. 음.
음.
한정판이라서 저희도 많이 못, 못 가져간다 해요.
네, 저희도
저는 이거 처음, 처음 봐요, 한정판은.
음.
아닌가?
네, 티저 원, 투 보고 왔는데요.
네.
네.
아, 좀, 아, 진짜 부석순의 감성이 제대로 담기지 않았네요.
완전 들어갔죠.
아, 이거 진짜.
이번 뮤직비디오가 진짜 너무 재밌는 게 흐름이 너무 좋아요.
그니까요.
그 전체적으로 뭔가 뮤지컬스럽게 음.
네, 맞아요.
이어지는 영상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계속 춤이 계속 이어지는.
약간 좀 원테이크 느낌도 살짝 있고, 예.
예.
그쵸.
저희가 모든 촬영을 거의 셋이 다 같이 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 같이 하니까 더 완성 힘들긴 한데.
힘들었어요, 그죠?
근데 사실 저희 부석순 뮤비가 처음이었잖아요.
그쵸.
뮤비를 찍으니까 사실 오? 약간 느낌이 이상한 거예요.
그쵸.
세븐틴 뮤비 찍는 거랑 부석순 뮤비를 찍네? 그러면서 이제 촬영장을 갔었고, 어 근데 찍으면서 멤버들이 너무 이제 잘해줘가지고 저도 너무 즐거웠고 참 재밌었던 뮤비 촬영 현장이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예.
영지 씨까지 같이 이렇게 촬영을 진행할 수 있게 되어가지고 더
아 영지 씨가 이제 피처링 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죠?
아, 사실 제가
승관이 아이디어 아니에요?
제가 투어, 투어하다가 한 구월, 시월 달쯤에 이제 저희가 어느 정도 컴백을 하게 된다라는 계획이 잡혀 있을 때, 근데 이제 노래를 듣는데 그때는 파이팅 해야지가 일 절밖에 안 나왔었는데 이걸 딱 듣는데 이 곡에 약간 좀 에너지를 실어줄 수 있는 뭐 영지가 피처링을 해주면 어떨까 해서 이제 바로 옆에 호시 형이 앉아 있었어서 물어봤는데 어, 괜찮은데?
영지. 음. 음. 맞아요. 음.
이러는 거야.
<laughs> 듣자마자 <laughs> 네?
진짜 어, 어 좋은데? 막 이래. 어, 승관 좋은데?
어.
어, 나 좋더라고.
이래가지고 이제 어.
나도 듣자마자 영지 너무 잘 어울리겠다.
그래서 우지 형한테도 물어봤지.
어.
근데 우지 형도 원래 쉽게 잘 인정 안 하는데 괜찮은 것 같아.
<laughs>
좋은데? 그래서 바로 이제 제가 영지한테 이제 연락을 해서 회사한테도 안 물어보고 일단 우리가 컴백을 할 건데 어?
그쵸. 해줄 수 있냐?
해줄 수 있냐? 근데 어, 선배님 저는 너무 좋고요. 저는 바로 하죠. 바로 하죠. 해서 근데 또 영지가 또 말만 바로 바로 막 한다 했는데 그러면은 어, 이런 일적인 거는 또 이제 회사와 대표님이 이렇게 같이 연락을 하는 게 맞으니까.
절차가 또 있어야 되니까. 아, 그쵸, 그쵸. 네.
그리고 또 그때 당시도 영지가 너무 바빴어요.
그쵸, 그쵸.
쇼미더머니 나가기 전에 딱 준비한 시간에서 원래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사실 저랑도 이제 차짓불 촬영하고 나서 이제 같이 작업하기로 했는데 이제 그것도 영지야 <laughs> 이게 돼서 참 다행이다.
이게 된 거죠. 이게 됐네요. 예.
근데 영지, 아, 쇼미더머니 저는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거든요.
I'm sorry 한번 갈까요?
낯소리요.
아, 남스 not sorry. <laughs> Not sorry.
<laughs> 언제나 어, me, myself and I.
나는
Don't worry. 들어보시면 영지가 있었어야 했구나라는 걸 딱 아실 것 같아요.
이유가 진짜 있어요.
네, 또 우리 캐럿들은 또 막, 어, 막 너무, 어, 또 또 우리 목소리만 듣고 싶어 할 수 있지만은 그래도 어, 정말 완성도가 탁 더 높아졌다는 거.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또 그리고 또 다음 또 피처링 아티스트가 또 있잖아요.
페더인데요.
네, 페더 엘리아스.
어,
내 친구 되나요?
사실 저희가 작업을 같이는 못했어요. 우지 형이랑 범규 형은 만났었는데 저희가 그날 스케줄이 안 돼서 못 만났었는데 저희가 이제 계속 디엠이나 이런 걸로 연...
맞아. 어, 나 디엠 받았다?
어, 우리 디엠 다 어, 했어 했어.
아, 다 왔구나. 어, 그래서 나도 답장했어.
네.
어.
그래서 페더가 지금 전화 연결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케이!
노르 노르웨이요.
페더가 어디에 있죠?
노르웨이에
노르웨이에 지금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이십육 분이야 지금.
어, 아침이구나.
아침.
아침인데 일찍 일어나서 FaceTime으로 해볼게 한번.
FaceTime 되나 FaceTime?
어?
어, 한번 해볼래?
아니, 아니 그냥 전화로 할까?
전화로?
네, 전화가 낫겠다.
오케이, 전화로.
네.
페더 당황할 수도 있어.
자, 페더한테 한번 전화해볼게요.
페더 전화할게요.
Hey.
Hey! Hey, Peder!
에이.
Hey, my friend!
Hey, 안녕하세요. Hey, how are you guys?
Good.
Good!
How are you?
I'm good. I'm in Oslo.
Yeah, thank you for your featuring.
Morning. Yes, thank you for having me. Thank you so much.
<laughs> Thank you.
Are you on the live?
I love your voice.
Thank you. You guys too.
I love your song. Loving You Girl.
Oh, thank you so much. I love your music as well.
어, aren't you tired? 노르웨이.
No, it's all good.
어, 그리고
So how is the live going?
음, 어, 피처링 하게 된 소감 어떤지.
Uh, how I feel about it?
Yes.
Yeah, it's uh, it's a great opportunity. I was so happy when uh, when Bumzu first asked me to come to the studio and try and make something. And uh, yeah, super happy to and honored to be a part of such a cool and big group. So yeah, looking forward to when it comes out, and hopefully people uh, like the song as much as we do.
전국 노래자랑 잘 봤어요.
Yeah.
I saw you in 저, 전국 노래자랑.
전국 노래자랑.
Oh, on the T V show.
어, 티비쇼.
야, 티비쇼, 티비쇼.
어, 티비쇼. Famous 티비쇼.
아로하, 아로하, 아로하.
Yes, that was so funny. People were laughing so much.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Wow. Wow, sorry.
Yeah, it was, it was in Gwangju.
광주, 광주.
광주, 광주.
Wow, so far.
광주 good, 광주 good.
Yeah,
Yeah.
어, 오케이, 호시 time.
very nice there. Yeah, very cozy time.
페더 한국에서 만나요. See you Korea.
See you in Korea.
Okay, let's let's eat delicious food, Korean food together.
See you. Yes.
You know, you know 백반?
Yes, we'll do it.
아, sorry.
어, have a have a good day, Pedro. Thank you so much.
Have a good day.
Have a good
Okay.
Have a good day.
day.
Thank you.
Thank you.
사랑해요.
My friend.
페랑해. Good boy, good boy. Kind boy.
Kind boy, kind. Good boy. 아, 우리 페더, 페더 전화 연결 한번 해봤습니다.
와. 통화 목소리부터 그냥 선하고 뭔가 마음이 착 따뜻하시네요. <laughs> 아, 진짜 왜 이렇게 떨릴까요, 영어는?
<laughs> 영어가
<laughs>
아, 저도 사실 저 사실 최근에 페더랑 대화하려고 영어를 했을 때 이제 말할 거를 이렇게
사람을 굳게 만드는.
그렇죠, 그렇죠.
연습했었어요.
네네.
어, 예.
막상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저는 사실 언어 쪽으로 좀 재질이 이렇게 없어서.
아니에요. 그래도 팀에서 영어 담당이시잖아요.
제가요?
예.
<laughs>
아, 진짜
아, 이 팀에서요?
예, 이 팀에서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타이틀곡 피처링에 주신 우리 영지 씨하고도 통화 연결 한번.
네? 네.
영지!
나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여보세요 이렇게 할 것 같아.
진짜?
영지 받으면
영지랑
네, 선배님 안 하고.
여보세요. 아니, 약간 민망해가지고 여보세요 이럴 것 같아.
영지랑 통화해 본 적이 없어서 난
네 선배님 이러면서.
여호!
<laughs> 여, 여,
여호! 영지야, 안녕!
여호!
어, 야, 예상 웬데? 받는 게?
어.
뭐, 뭐가요?
아니 내가 받을 때 사실 영지 받을 때 여보세요 이렇게 할 것 같다 했는데 마,
아닙니다.
아, 방송 모드?
전혀 아닙니다. 지금은 working time.
아, working time!
아, On mode, on mode.
Working time.
영지 working 할 때 여호!
해야죠.
돈, 이거 이거 전화로 돈을 못 벌어요.
<laughs>
아니, 그래도 저 뭐 어떻게 좀 저 뭐 잘 감고 이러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반갑습니다.
네. 그치 그치 그쵸 그쵸. 아, 우리 영지가 또 이제 피처링을 해줘가지고 어, 또 고맙다고 말할 겸 그리고 영지의 기분도 들어볼 겸 이렇게 전화
어허.
어, <laughs> 여호 다음엔 오호구나.
연결을. <laughs> 혹시 대기를 몇 분 정도 했나?
그 영어로 엄청 전전긍긍하고 계실 때부터 세 분께서 보고 있었어요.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었어요.
아, 대박이다.
아, 또 이거 시간 딱딱 맞춰가지고 딱.
야.
원래 너 먼저였는데 노르웨이가 아침 아홉 시여가지고 내가 미안해가지고 그냥 페더 먼저.
아, 그럼 또 배려해드려야지. 아유, 예, 예.
음.
전 뭐, 뭐, 세븐틴 부석순이랑 지금 활동 함께하게 돼가지고, 가라면 가고, 까라면 까고, 하면 하는 그런 성격이기 때문에.
<laughs> 야, 영지.
뭘, 뭘 까셔요, 뭐를.
많이 여러분들이 저를 찾아주셨으니까
네.
아, 완전 찾죠.
저는 이제 완전히 감개무량으로, 사실 이 곡이 어떤 곡인지는 좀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네네.
그쵸, 그쵸.
타이틀곡 화이팅 해야지. 이게 그 처음에 승관 선배님이 제목을 알려주셨을 때부터 아, 이거는 내가 해야 되는.
네.
어, 느꼈구나, 그거를.
어.
운명이다, 이런 거를.
왜냐면 그 여섯 글자가 가지고 있는 그 힘이 화이팅 해야지잖아요.
어. 어.
그쵸, 그쵸.
사실 이 여섯 글자는 제 인생의 모토이기 때문에
아, 그치, 그치.
아.
어떤 상황에서도 화이팅하고 좀 이렇게 악에 맞춰서 살아야 된다라는 저만의 그 가치관에 굉장히 부합하는 주제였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함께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치. 아. 아, 고맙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영지가 한다고 했을 때 너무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진 것 같아.
맞아.
어, 이거 영지 너무 잘 어울리겠는데 하면서.
아,
음.
나
근데 좀 들어보시니까 좀 어떠시던가요?
너무 좋죠.
아, 우리 딱 영지 랩 파트 딱 들었을 때 처음에 진짜.
머리. 와.
자지러졌습니다.
그치.
예.
아니 근데 난 그것보다 사실 너가 쇼미더머니로 너무 바빴으니까 사실 이게 될까? 난 그 생각을 했는데 그 바쁜 와중에 해주니까 너무 너무 고맙더라고.
음. 너무 잘해줬으니까 진짜.
어.
이게 사실 이거 작업할 때가 세미파이널 할 땐가 파이널 할
음.
그니까.
맞아요.
땐가였는데 네.
근데 가사도 진짜 엄청 많잖아. 우리 노래 너가 쓴 가사가 양이 엄청난데 이게 이거를 이렇게 해준다고?
음.
이러면서 좀 너무 감동이었어 솔직히.
아유, 아닙니다. 그리고 재밌는 얘기 하나, 뭐 재미가 있을지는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그 삼 초가 먼저 나갔더라고요. 제 파트가 그 모닝커피는 디카페인이라는 구절이 나갔는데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맞아.
예, 예.
그냥 커피를 안 먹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거
아예 안 먹어요, 커피?
아예 못 먹습니다.
아, 진짜?
근데 왜 디카페인 하셨죠?
네네. 아, 모르겠어요. 그 예전에 승관 선배님인가? 저한테 디카페인을 뭐 카-, 커피를 마신다 뭐 이렇게 마-, 말씀하셨, 누구지?
절 거예요 아마.
맞죠? 선배님 맞죠?
맞아, 맞아. 승관이 맞지?
아.
그게 기억이 나서 저는 이제 그 어떤 곡을 받아놓으면 그 곡을 부탁해준 사람의 이름을 계속 생각하는 편인데,
오.
오.
자, 부승관, 권순영, 자, 이성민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부승관, 부승관 커피, 부승관 커피, 아침, 모닝 커피, 디카페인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예. <laughs> 그치, 또 아침에 또 커피 먹, 먹어줘야 되니까 또.
그죠? 그래야 되니까요, 또.
근데 약간 아, 모닝커피는 디카페인이 약간 좀 모순적이긴 해.
예, 그쵸.
아, 카페인을 먹어줘야 되는데.
어.
아침에 그 카페인 먹으려고 먹는 건데 디카페인으로 먹는 게.
맞아 맞아. 이제 그 가사의 첫 소절의 속뜻을 이렇게 알았네요.
예.
아, 영진이. 아, 영지야. 아, 진짜.
<laughs>
준비가 돼 있네.
알았어, 영지야. 고맙고 오늘 잘 이제 뭐 하나? 뭐 푹 쉬고.
이, 아, 저는 여기 지금 제가 있는 곳에 스피커로 딱 정각에 맞춰서 틀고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영지야, 활동 전까지 건강하고.
네. 예, 예.
그래, 그래.
영재 너무 고마워.
화이팅!
화이팅!
아, 텐션 좋다.
해야지.
빠빠이.
바이.
빠잉.
빠이빠이. 야, 이 진짜 파이팅 넘치는 영지까지.
아이고. 네. 네. 아, 진짜 지금 조명이 싹 바뀌었는데요.
연결이. 어, 그러네.
네.
저희가 파이팅 해야지 안무가 진짜 잘 나왔잖아요. 안무도 너무 잘 나왔고 노래랑 찰떡인 부분이어가지고 모두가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네, 진짜 챌린지도 살짝 공개가 되긴 했는데 어, 챌린지 부분 안무를 보고 다들 너무 귀엽다고.
맞죠?
네.
그러니까.
영준이 형이 이제 안무를 했거든요. 영- 아, 형이 그 갑자기 이제 연락이 와서 호시야 됐다.
됐다, 이거는 됐다.
<laughs> 저희도 그때 또 이제 또 투어 다니고 이제 이러고 있었는데 호시야 됐다.
맞아, 영준이 형이 약간 저희 세븐틴만의 그런 감성을 되게 그리워하고 있었죠.
그 형이 이런 노래를 너무 이제 좋아해서
그쵸? 하고 싶었죠. 예.
좋아하죠.
그래서 형이 엄청 이제 욕심 난다고.
예.
음,
그리고 또 영준이 형도 해주셨고 저희 거침없이를 해주셨던 이제 같이 이렇게
그리고 맞아, 오드. 지금 원래 룩 형들이었는데 나와서 이제 오드로 이제
맞아요.
네, 잘 이렇게 돼서 너무 재밌고 위트 있게 아, 잘 나와가지고.
바뀐. 네, 그렇죠. 형, 신우 형.
근데 위트 있는 만큼 또 재밌지만은 않잖아요.
<clears throat> 멋있죠.
엄청 멋있고 빡세잖아요.
멋있기도 하고. 맞아, 맞아.
사실 실력이 있으니까 위트 있어 보이는 거죠.
그쵸, 그쵸. 저희가 그냥 아예 웃기려고 할 거면 그냥 그냥 뭐
그러니까 재밌지만 우습진 않다.
그치.
맞죠?
예.
웃기지만 우습지 않은 놈들이죠.
아, 웃기지만 우습지
어, 그런
네.
않은 거구나.
놈들이죠.
어.
진짜 저희가 그게 어떤 건지 제대로 무대에서 보여드릴 거고요.
아, 그렇네.
네.
어, 저희는 연습 중에 호시 형이 입술이 막 파래져요.
진짜.
정말 힘들어서.
아, 이게 또 진짜 그 진짜 저는 사실 그 리더즈도 해봤잖아요.
<clears throat>
네.
치어스도 힘들었는데 와, 이건 진짜 더 힘든 것 같아요.
음. 아, 진짜?
네, 네, 진짜로 진짜로.
철수보다? 음.
그, 음.
하면 해요 또.
뮤비 찍었을 때 또 저희 세븐틴 선배님들께서 응원을 또 와주셨어요.
네. 네. 또 준 선배님께서 또 커피차도 보내주셔가지고
맞아요.
그쵸.
커피차 문구에도 막 어, 너네들 고, 뭐 고생 많아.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고 라고 이제 문구가 예.
아이디 영상 촬영을 또 찍었거든요, 선배님께.
네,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네.
그리고 또 그 곡 작업도 계속 해외에 있으니까 런치 같은 경우는 투어 중에 줌 미팅으로 이렇게 어,
네. 맞아, 줌으로 했죠, 그때 시작을. <gasps> 너무 깜짝이야. 우와.
잘 들려나 보다.
아, 이 조명이
잘 되려나 보다.
진짜 잘 들려나 보다 오늘.
어, 좋은데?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이거 그거 아니에요? 액땜?
진짜 잘 들려나 보다.
음.
그 줌으로도 작업을 했어요. 네.
맞아요.
브이로그 이렇게 막 괄사 마사지하고 막 그 일기 쓰던 그날 했었거든요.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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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그날 밤에 했었었는데 아 저는 진짜 아까 직전에 막 떨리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아까 샵에서 승관 씨가 막 와, 형 안 떨려?
오늘 갑자기. 예.
엄청 떨린다고 말하면서 흥분된 상태로 말.
뭐 스태프분들도 너무 좋다고 잘 될 것 같다고 하고, 그러니까 뭔가 잘 될 것 같다라는 얘기를 계속 들으니까, 근데 또 그 기대가 어떻게 이제 나타날지 그냥 조금 성적 생각 안 하고 싶은데 계속 기대돼요.
음. 기대가 있으니까. <laughs> 뭐 결과가 어떻든 저희는 뭐 응원단으로서
네.
그쵸?
많은 분들께 에너지만 나눠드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캐럿들 저 머리 많이 길었죠.
<laughs> 아, 근데 진짜 많이 길긴 했다, 형.
캐럿들이 머리 좀 제발 기르라고.
아, 네.
Rock With You부터 Hot까지 막 이렇게 하면서 이제 월드 투어까지 거의 너는 일 년 동안 짧은 머리라고 막 이런 댓글, 사실 그 신경 안 쓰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저는 진짜 사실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해요. 근데 캐럿분들이 너무 원하셔서 기르고 있어요.
기르고 있는 상태죠?
생각해보니까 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면은 아이돌을 왜 하지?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캐럿분들이 또 원하는 머리를 한번 해서
음. 그렇죠. 어디까지 기르실 거예요? 약간 좀 생각하신?
한 제가 지금 생각하는 머리 길이는 한 여기까지?
아, 거기까지.
<laughs> 농담이고요.
그럼 캐럿들이 또 자르라고 하지 않을까요?
그럼 또 잘라야죠.
<laughs> 그렇죠.
<laughs> 말 잘 듣습니다.
말 잘 듣는 순. 네.
사 세대 아이돌 뉴진스 르세라핌 부석순.
아, 그렇죠. 저희 사 세대 아이돌.
아, 저희가 또 이제 사 세대 아이돌로서
네. 그렇죠.
네.
이제 뉴진스 선배님과
네.
네.
르세라핌 선배님과 또 투바투 선배님과 엔하이픈 선배님들 잡으러 가야죠.
선배님이죠. 저희 첫 앨범이니까. 그렇죠.
저희가 잡겠습니다, 선배님들.
네. 선배님들 기다리세요.
잡으러 기다리세요.
일단 저희의 목표는 어, 빌보드 일 위고요. 어, 초동 한 삼백만 장, 오백만 장 정도 하고
멜론 차트 일 위. <laughs>
네. 목표는 크게 잡으라 했습니다.
<laughs> 네.
차트 ditto를 제가 내, 내려놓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진짜 어렵겠다.
부석순으로 이번에 비티에스 선배님들이 이제 그래미 가시, 가시잖아요.
네.
예, 예.
부석순으로 그래미가 <laughs>
네.
아, 꿈은 이루어진다.
네, 그냥 뭐 던지는 거죠.
네. 네.
골든디스크 음원 시상식 날에 출전해서 이제 아이브 분들과 이제 대결을 해서 저희가 이기고 싶습니다.
음.
네. 아, 챌린지 동작 한번 알려주시죠.
아, 그러네. 챌린지 해야
혹시.
아, 맞다, 맞다, 맞다,
되네.
네.
맞다.
챌린지 동작을 한번, 네.
순이 나와서 한번 챌린지 알려주세요.
네. 지금 벌써부터 캐럿들이 많이 많이 하고 계시다고 하는데 좀
네, 정말
진짜?
디테일하게 호시 형이 한번 쫙 해주시면.
네, 안무가 간단합니다.
캐럿들 많이 해주세요.
자,
손은 그냥 파이팅 해야지,
그치.
음,
파이팅 해야지.
해야지.
음,
이거고요. 발은 오른발부터 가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면은 파이팅 해야지, 파이팅 해야지. Don't give it up, never give it up, yeah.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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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파이팅 해야지, 파이팅 해야지.
해야지. 파이팅 해야지.
우린 부석순 파이팅 해야지, 파이팅 해야지.
우린 부석순 파이팅 해야지. 파이팅 해야지. 야, 노래 한번 틀고 순이
이렇게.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쫙 보여주세요.
하이, 하이, 하이! 해야지, 해야지. 우리 부석순!
아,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유쾌하고 재밌지 않나요?
아, 너무 좋아요.
이건 진짜 뭐 많은 분들이 따라해 줬으면 좋겠어요.
네.
너무 재밌잖아요.
아, 진...
아, 근데 아까 댓글 보는데 그런 글이 있었어요.
음.
팬 이름 정해달라.
어, 맞아요.
근데 저도 약간 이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
네.
네, 떡튀순이 진짜 많더라고요.
네, 떡튀순 진짜 많더라고.
많은데 이게 바꿔도 되는 부분인가?
근데 원래 떡순티 아니에요?
떡튀순 아닙니까?
떡튀순을 많이 하죠.
어.
근데 떡튀순을 떡튀순이랑 부석순 중에서 순밖에 안 겹치는데 왜 떡튀?
저도 그래서 형이 세븐틴 팬 이름 마운틴으로 하자 했을 때 팀밖에 안 겹치는데 왜 하지? 이 생각을 하긴 했어요. 네.
아니 사실 그 뜻이 있었어요.
뭐요?
높은 높고 듬직한 산처럼 우리가 세븐틴을 지켜주겠다 하는 의미로
아,
아.
마운틴이었는데,
약간 떡튀순도 그런 거였어요. 빼, 빼내야 빼낼 수 없는 조합처럼, 맛있는 조합처럼
그리고 좀 맛있는 애들만 모였잖아 또.
아
어.
떡튀순이라는데 괜찮긴 한, 괜찮, 괜찮은 걸로
떡튀순도 뭐 괜찮긴 할.
우리 떡튀순들 이렇게 약간 애매하지 않아?
할게요. 근데 우리가 만약에 일 등을 하면 우리 떡튀순들 감사해요 이렇게 할게요.
떡튀순
근데
떡튀순 아, 그래. 그럼 오늘부터 그럼 정하자.
근데 바꿔도 되는 부분이야?
아까 맨날 바꾸면 되지. 다음 앨범은 또 다른 걸로 바꿔.
저 그쵸 그쵸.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좋아요. 부석순만 한 거니까요.
그래?
부석순에선 리더 형이 하, 하는 것처럼.
사실 이거 나오고 언제 나올지 또 몰라요.
그쵸. 저 세븐틴의 저 세븐
맞아. 이게 마지막 활동일 수도 있으니 우리 하고 싶은 거 다 합시다.
사실 사실 이게 진짜 마지막일 수 있어요.
진짜 이게 마지막
네.
예.
컴백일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될지 몰라.
아, 오, 또 오 년 뒤에 나올 수도 있어.
어. 야, 나 또 오 년 뒤에 나올 줄 알았어. 야, 이거 그냥 하, 하고 싶을 때 하, 하, 하자.
뭐 인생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저희가 예.
그래, 떡튀순 가자.
떡튀순 아까 떡튀순 어때요, 캐럿들?
야, 떡, 떡튀순 소리 질러.
떡튀순 괜찮아요?
오케이, 오늘은 그러면은 부석순의 자아로 그러면 부석순 활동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팬덤명 떡튀순.
떡튀순 사랑해.
음.
난 떡튀순.
아, 근데 어...
난 순대. 떡볶이 누가 할래? 떡볶이 승관이.
그래.
튀김 도겸이.
나 튀김 튀김.
난 순대.
나 그럼 나 완전 탄수화물. 어.
자, 우리 떡튀순. 아, 이제 곧 떡튀순 정말 순랑해.
티랑해. 떡튀순들 정말 열심히 준비한 만큼 우리 캐럿, 아, 우리 캐럿과 우리 떡튀순들에게 <laughs> 정말 많은 캐럿분들도 근데 들어주셔야 돼요. 네, 저희가 셋이 최애가 아니어도 들어주셔야 돼요. 자, 우리 티순이들 티랑해.
네, 우리 떡튀순 떡랑해.
떡튀순 너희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가 있어.
그 자리 멋지다 떡튀순.
고맙다 떡튀순.
후!
자, 곧 뮤비가 나온다고 해서
브라보!
네, 그쵸.
어, 저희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마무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시청해주신 우리 떡튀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은
자, 인사드리고 저희는 그만 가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라 부석순!
부석순!
지금까지 부석순이었습니다.
부석순이었습니다. 떡튀순 사랑해요.
떡튀순 떡랑해.